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특판 할인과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말이 시작되면서 대량으로 미리 구매해둔 재고차들 재고떨이 할인을 시작하였습니다. 연식이 바뀌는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더 큰 특판 할인이 적용된 재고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재고들은 일반 대리점에서는 구하기 힘든 재고들이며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를 통해서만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재고들이 얼마나 할인이 들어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할인 금액 차이가 크기 때문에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생각했던 분들도 특판 할인된 렌트, 리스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진행하신 경우도 많습니다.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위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과 면세가 적용되면 보통 이백에서 오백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장기 렌트는 견적 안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로 구매할 경우 면세가 혜택이나 특판 할인을 못 받는 것은 물론이고 차량가 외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요즘은 할부 이자도 많이 비싸기 때문에 반드시 할부, 렌트, 리스 견적 비교해 보시고 가장 저렴한 쪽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업체는 특판 할인 재고들은 물론이고 스물한 곳의 캐피탈 비교해서 저금리 상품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재고 리스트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전산으로 전국에 있는 특판 할인 재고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자세한 건 문의 주시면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